발레타로 들어가는 입구는 하루 종일 노랑과 빨강의 현란한 색채로 장식된 버스들로 분주하다. 발레타와 몰타 전역을 연결하는 버스들이 모여들기 때문이다. 이곳은 몰타를 찾는 사람들이 여행을 시작하는 곳이기도 하다. 발레타에 사는 주민 외에는 차를 가지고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여행자라면 모두 여기서부터 걸어 들어가야 한다. 버스에서 내리자 발레타의 관문인 시티 게이트가 한눈에 들어온다. 그리고 그 너머로 발레타에서 가장 길고 넓은 길인 리퍼블릭 스트리트가 시원스레 뻗어 있다. 중세풍의 건물들 사이로 현대적인 복장을 한 관광객들이 넘쳐나는 거리. 즐비한 명품 가게들이 오늘의 시간을 얘기하지만 거리에서 건물에서 옛 향기가 몽글몽글 배어난다. 마침 그때 몰타의 대통령을 태운 차가 거리를 지나갔다. 몰타를 방문한 다른 나라 국가 원수와 함께였다. 별다른 호의도 없이 인파 속을 유유히 지나가는 모습이 참 평화롭다.